예초기로 풀빈데 요새 한 삼십오 도 넘어가니까, 야, 한 아홉 시 돼와 지금 열한 시 반 정도 되는데 몇 시, 두세 시간 비인데 막 이래 더운데, 아버지는 새벽 네 시 전에 일어나 고추 따는데 건네쳤다는데, 와, 대단하십니다. 체력이 사십 년생 용띠신데 용띠 용사입니다. 완전히. 와, 왜 버티는 도. 와, 술림 하루 소주 두세 병 드시, 술림하고 밥힘 고기하고 밥도 뭐 거의 많이 드시겠네. 요새는 또 많이 더워 있겠네. 식사는 때문에 줄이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 힘으로 일하시는 것 같습니다. 와, 대단하십니다. 하여튼 여, 오늘 여 마무리하고 내일부터는 뭐 마늘 시종 고를라 했디 보이겠네. 어림없습니다. 아유, 오늘 하는 대로 해보고 일단은 좀 골리도록 드려보고 나 하루 더 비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, 내일 또 이제 구름이 끼갖고 와, 시원하다.
할아버지! 모세 갑니다. 모세! 헤엄치러.
할아버지는 고추 따고 <laughs> 우리는 놀러 가자. 아유, 어, 더불어. 배추 심었어요.
심을 생각이었는데 너무 더워가 며칠 더 있다 심으려고.
음.
야, 그 튜브 이게 둥근 거 하나랬는데 이제 비행기 튜브도 하나 야 태우려고 이 위에 하나 탔는데 오늘 이래 가봅니다. 오늘 일요일이라가 진이가 또 뭐 시간이 조금 토요일 일요일 야 바쁜데 또 좀 해나갖고 이래 와봅니다. 덕이가 막 기다렸습니다. 기다려가 좋아합니다. 가는 거면 하마 이제 하마 딱 기다려 다 앉아 가자고 막 뒹굴고 안깁니다. 오늘 낮까지 그래도 없다. 이제 오후 좀 늦게 되니까 천둥 번개 치고 바람도 세게 붑니다. 야, 한바탕 할 것 같습니다. 야, 시원하다. 네, 요 밑에는 우리 청양 심어놨는데 좀 마른 것도 있고, 저쪽에는 아버지는 오후에 이제 고추 따다와 참 드시고 또 고추 땁니다. 이제 아버지는 여 고추 따고 나는 저 가고 두드려 가가 콩밭에 풀 비든 거 오늘 내일 해갖고 어디든 마무리 해놓고 이제 뭐 마늘, 씨, 아마 씨마늘 좀 골리고 그렇게 해봅니다. 아이고, 청양 약친지 그렇게 며칠 안 돼갖고. 예, 여름에 이 더위와 가뭄에 한바탕 소나기가 쏟아집니다. 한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. 야, 예상하는데 한번 쏟아지니까 또 많이 옵니다. 야, 고추도 가물고 콩도 가물고 지금 고구마도 이파리가 돌아가는데, 야, 이 비는 단비입니다. 아버지 이제 고추 따다가 <laughs> 비 맞고 이렇게 고추 내 차에 같이 실어갖고 오토바이 싣다가 내가 와갖고 실어갖고 갑니다. 나는 저 콩비로 가다가 하우스에 문 내놓고 바로 돌아왔습니다. 아이고, 오늘은 뭐 집에 가야겠습니다. 집에 가가 좀 이따가 쉬다 해야겠. 저기는 어떻노 한번 보자. 와, 저기는 맑은 하늘이 좀 있는데, 어휴, 막 짜듭니다. 짜더라. 와, 고구마 이파리가 막 낮에 다 돌아가디. 이번 비에 또 피겠습니다. 야, 어디 갔노? 야, 야는 머리 좋네. 비아프 이게 막 그물 해놨는 게 쭉 쳐져 버렸네. 야는 집에 싹 들어가 있네. 오늘 리어 놔둘까 밤에 왜갖고. 야, 이거 빗물이 들어 나노 있겠네.